네, 안녕하세요. 펀스쿨 홍대 틴보이스 B반 하이틴반을 맡고 있는 케이비에스 사십사 기 성우 장지민이라고 합니다. 어, 저희 틴보이스 B반만의 특징은 이제 처음 성우 공부에 입문하시는 분들, 그리고 성우 공부에 입문을 했었으나 아, 좀 더 높은 레벨, 성인반에 가까운 레벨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최적의 장소라 할 수 있겠는데요. 저희 반의 수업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애니메이션, 어, 게임 더빙, 그리고 어, 라디오 드라마 연기, 내레이션까지 성우 지망생 단계에서 최대한 다양하게 그리고 즐거운 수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희 반만의 목표가 따로 있는데요. 아, 이제 미성년자 레벨에서 배우고 있다가 갑자기 성인반에 갔을 때 적응을 잘 못하고 자신감이 하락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방지하고자 아, 틴보이스만의 영험은 유지하되 성인반에서 배울 수 있는 그런 것들 최대한 이제 가깝게 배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